내 아이를 위한 훈육의 네가지 원칙, 배우 신애라. 아이에게 혼내는 게 아닌 훈육을 하려면 부모가 먼저 마음의 리듬을 바꿔야 합니다. 아이의 결과가 아니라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는 게 첫 번째 원칙이라고 신애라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실수한 행동을 단순히 혼내는 건 징계입니다. 그보다는 왜 그렇게 되었는지를 마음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이죠. 두 번째 원칙은 자녀의 유익을 위한 훈육입니다. 아이를 위해 경계를 그어주고 안정감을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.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들고 있던 아이에게 핸드폰 사용 시간이 너무 길어 보여라고 진심을 담아 말했을 때 아이도 나도 느꼈어요 라며 스스로 바뀌겠다고 했죠. 그 경험은 단순한 잔소리를 넘어 안정감 있는 관계로 바뀌었습니다. 세 번째는 일관성입니다. 부모의 감정에 따라 오늘은 괜찮아 했다가 다음엔 안 돼로 바뀌면 아이는 혼란을 느낍니다. 한 번 한 약속은 끝까지 지키고 네와 아니오를 분명히 하는 게 아이에게 가장 큰 훈육의 토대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원칙, 사랑하는 마음입니다. 훈육할 때는 평소보다 10배의 사랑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죠. 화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그 표현이 아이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부모가 감정을 먼저 다스리고 책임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아이들이 부모의 화를 보고 자란 기억이 성인이 돼서도 마음속 어딘가에 남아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. 아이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그 아이의 전부가 아닙니다. 우리는 기다리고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그 아이가 더 좋은 사람으로 자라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아이와의 관계에서 멈추지 않고 함께 성장하겠다는 신애라님의 메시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감사합니다.